자, 메포츠 회원 여러분, 오늘의 메포츠 스쿨은 역시 이 책의 진도에 따라서 오늘은 소제목을 운동은 반드시 전문가에게 배워서 하라 하고 제가 전달하고 싶습니다. 운동이라는 것은 잘하면 어떤 명의나 명약보다 훌륭합니다. 그런데 잘 못하면 반드시 운동 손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에게 배우지 않으면, 특히 나이가 많은 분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젊은 사람들은 어디 아픈 데가 없지만 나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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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은 아픈 곳이 자꾸 생기게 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차치하더라도 근골격계 질환이 나이가 40이 넘어가면서부터 근감소증이 해마다 1%가 진행이 되면서 60세가 넘어가면 근골격계 질환이 올 수밖에 없는, 이미 40대보다도 60대가 되면 근육이 한 20% 정도 감소가 우리가 됩니다. 그러면 근육이 한 15%에서 한 20% 정도만 감소가 되면 관절이 유지가 되는 게 어렵죠. 우리가 관절은 근력으로 유지되는 거거든요. 근감소증이 진행되는 만큼 근골격계 질환 발생 빈도는 급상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정형외과에 가보시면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바글바글 하잖아요. 특히 여성들의 경우는 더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 왜냐하면 남자들보다 근력이 거의 5%가 출발 전부터 적게 여성들은 출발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형외과 가면 할머니들이 근골격 질환 때문에 무릎 아프다, 허리 아프다 해서 치료받으러 오시는 분들 엄청나게 많으시죠. 남자들보다 훨씬 비율이 많습니다. 다른 질환은 여성들이 굉장히 강해요, 남자들보다. 그러나 근골격 질환은 출발점부터 근육량에서부터 남자들보다 여성들은 적게 출발을 합니다. 5%. 예. 근력이 적은 분들이 더 열심히 근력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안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그냥 우리가 헬스장 보통 우리가 헬스장 운영을 하면서 자일의 회원들을 보고 환자들을 보고 이러다 보면 대부분이 이 근육을 쓰는 방법을 배우는 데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장비, 이 기구를 어떻게 씁니까? 라는 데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러면 트레이너들이 보통 기구 사용 가르쳐 줍니다.
가르쳐주면 힘만 쓰고 가는 거예요. 힘만 쓰고 간다면 그게 무슨 뜻이냐면 관절을 불필요하게 많이 개입을 시키는 운동을 하고 갑니다. 근육을 쓸 줄 모르니까 당연히 그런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근력 운동은 근육을 쓸 줄 아는 방법을 배우는 게 포인트잖아요. 그죠? 그런데 일반 사람들이 기계 사용법만 우선 배우고 힘만 잔뜩 쓰고 가다 보니까 이제 다치는 거예요. 운동 손상 올 수밖에 없잖아요. 관절과 관절을 연결시켜주는 그 힘줄 부위가 손상을 받게 됩니다. 힘줄 부위는 뼈가 부러지면 우리가 한 달 4주 내지 6주 정도면 뼈가 붙지만 힘줄은 다쳐놓으면 6개월, 1년 예사로 갑니다. 제대로 치료되지 않고 그러다 보면 힘줄이 다쳐 염증이 와가지고 있다가 다치면 염증이 옵니다. 염증이 왔다가 그게 관리가 안 되고 그러다 보면은 염증으로 인한 부종이 심하게 계속 남아있으면은 조금만 자극이 가게 되면 찢어지고 파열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특히 보면은 여러분들 많이 듣잖아요. 회전근개 파열 이런 거, 어깨 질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다치거든요. 그래서 전문가에게 배우지 않으면 근육을 쓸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근육을 사용을 해야 근육이 자극이 되고 그래야 근육이 성장이 되고 근감소증 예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발 티끌 모아서 의료비로 탕진을 안 하려면 운동에 투자하십시오. 운동 투자하면 의료비에 비교를 해보면 가성비적으로도 굉장히 이익을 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운동 배우시는데 조금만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조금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이 평생 사시면서 건강하게 건강백세를 살아가는 게 목표잖아요. 그죠? 건강하게 사시면서 여러분들 모아놓은 돈으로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사드시고 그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를 그러지 않고 운동 습관을 안 들여놓으면 여러분들은 죽기 전 1, 2년 동안 의사한테 돈 다 갖다 주고 갑니다. 그래서 운동에 제발 지금 투자를 하셔서 건강하고 핏한 아주 멋진 몸으로 평생 살아가시기 제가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동에는 제발 돈 아끼지 마시고 오늘부터 당장 전문가에게 기본은 배우셔갖고 근육 쓰는 방법에 대해서 숙지를 하시고 몸이 받아들일 때까지만 투자하십시오. 그러고 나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운동을 즐기시면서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 없는 세상 건강백세 행복 코리아를 대한메포츠협회와 함께 만들어가는데, 메포츠 운동 여러분들이 열심히 배우셔서 처음에는 전문가에게 조금 투자하셔서 반드시 배우시고 메포츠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도 끊어내시고 근골격 질환도 재발 안 되도록 막고 병원 가는 횟수를 줄이고 그렇게 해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자, 메포츠 운동 함께 화이팅!